여기다가 산드루로 쓸까?
형 내 전재산이야. 내 맘을 받아정 I I O V U.
고마, 고마워. 어.
모얌 모얌 그 반응 나 삐질 고얌 흥치뽕.
너 이 새끼야, 너 아까 천 원이 네 전재산이라며. 왜 천 원 더 있어? 네가 구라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이 새끼야. 아 그냥 살까? 아 그냥 사고 씨부러 그냥 공식 경기나 할까? 누가 일조 삼천칠백억에 사서 일조 천삼백억에 팔아주실 분, 마이너스 차익거래 하실 분. <laughs> 재벌 삼 세 없어? 그 정도 재력 갖추신 분 없나요? 식대 어때? 식대. 내일 나 공차하는데 이십이일날 같이 공차하고 같이 밥 먹자 어때? 아 물론 여기 고양시로 와야 돼.
저거 완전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.
양아치냐고요? 네, 양아치입니다. 근데 이 돈이 막 그렇게까지 비싼 돈은 아니긴 해. 얼마 전까지 이 가격에 거래되긴 했어. 살만해, 살만해. 가자 씨발. 아니 어차피 광고비 들어오면 현질할 거니까.
It's all origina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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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all original.
르미나 뭐 줄까?
루미나 저크.
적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<laughs> 승부욕이 제일 체감된다고? 아 그럴까? 아 그냥 승부욕 해야겠다. 그래 그래. 얘도 그냥 승부욕 줘버릴까? 페레이라 새로 나온 애냐고요? 얘 뭐 근데 유벤투스 유니폼 같이 생겨가지고 미패도 이거 잠시 잊어가서 일 년 발 좀 담근 애인데 되게 저렴하더라고 금카가. 근데 뭐 약발도 사 정도면 나쁘지 않고 스피드도 좋고 체감이 되게 좋아. 오케이, 오늘 게임 간만에 해야겠다. 어제 무과금으로 게임 좀 많이 해봤는데 확실히 지금 메타가 좀 많이 날먹이긴 해. 이런 식으로. 근데 델피에로 트레제게 모먼트 썩었다 평가 졸라 박하던데 보니까 그 정도 아닌데. 내가 썩은 걸 잘 써서 그런가? 제트디 안 되지 않아. 트레제게 잇! 믿으면 돼. 어. 아니 얘만한 애가 어딨다고. 어? 어? 와 간나! 간나 바로! <laughs> 김어디! 모먼트 트레제게 잘 쓰고 팔았는데 왜 별로라는지 모르겠네. 아니 근데 트레제게가 왜 호불호가 갈리냐면, 아니 트레제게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. 체감이 안 좋은가? No. 마름이고, 모먼트는 드리블이랑 민첩이 높아가지고 괜찮거든요? 그리고 슈팅이 안 좋은가? No. 중거리가 살짝 아쉬울 순 있으나 안 좋은 건 아니다. 어, 커브가 안 좋은가?
Yes. 씨발. 헤딩이 좋은가? 존나 yes. 십 yes. Say yes. 움직임이 좋은가? Yes. 연계가 좋은가? 이 예노. 오케이! 칸나바로 이 자식아. <laughs> 아, 칸나바로 미쳤다. 이야, 르미나. 빠생! 오, 야, 르미나 좋은데? 급여 이십에 너무 좋은데? 얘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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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얘가 문제네. 역시 사람들이 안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. 야, 아주 좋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호날두 말고는 사실 대체자가 없죠. 네드베드! 델피에로가 톱에 했으니까 제트디를 쏠 환경이 좀 안 나오는 느낌이랄까? 를 위해서 이렇게 바꿔버릴까 그냥? 오히려 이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형, 대낙 사이트 어디 이용해?
어, 저는 대낙톡!
가장 저렴한 서비스, 가장 저렴한 가격, 가장 빠른 서비스. 로그인을 십 회 이용하면 일 회 무료 증정까지.
대낙톡! 에이? 그렇지. 제트디각 나오네. 그렇지. 공미해둬야겠다. 델피에로로 날먹이나 해야겠다. 이! 아, 페레이라 왜 망설이냐. 에헤이. 아, 수비 개좋다. 업이 아닌가? 아니네. 어, 웬열? 나 솔직히 못 믿었는데? 와, 칸나. 와, 아니 좋대는데?
트레제게! 트레제게 제트디 누가 안 좋댔어. 아, 델피에로 근데 D슛이 너무 썩었어. 왜 그런 거야? 아니, 그럴 스탯이 아니잖아. 제트디만 존나 좋아요, 애가. 뭐야? 어, 잠깐만. 뭐, 뭐야? 웨인 루니 뭐야? 패기 쓰는데? 키에사 윙에 두면 좋은데. 와! 뭐야? 절대 못 지나가는데 상대가? 모르겠다. 까비. 오씨. 뭐야, 르미나 뭐야? 칸나바로랑 르미나 들어오니까 팀이 달라 보인다고? 인정. 솔직히 콜러 있을 때는 좀 불안하긴 했어, 수비가. 아니, 누우시면 어떡해요. 세컨 볼 잡으셔야지. 그렇지! 델피에로! 아, 아, 아니, 저기 선생님! 그, 그걸 슈팅을 그렇게 하시면. 오케이! 와! <laughs> 와, 칸나바로 개지린다, 진짜. 와! 이 정도였나? 어우, 씨. 아, 나 이 새끼는 진짜. 아니, 뭐, 몸빵도 안 되고, 이거 뭐. 데비로! 아!
아, 내, 저, 저, 저 새끼 저. 뭐 하나 해주는 게 없네 그냥. <laughs> 진짜. 데베로!
You're taking the words from me. It's like I forget to speak. You're stuck in a circle of thoughts. Just give me your therapy. And I couldn't stand to believe it. And I do no wrong, I just leave it. She likes to change with the seasons. She likes to change with the seasons. Me, myself, and Irene.